안녕하십니까. 인천시정 소식을 발빠르게 전해드리는 정각로그인 윤형빈입니다. 오늘도 유용한 소식을 가지고 왔는데요. 시작해볼까요? 첫 번째 소식입니다. 시민과 함께 시민 덕분에 성장해온 우리 인천이 10월 15일 시민의 날을 맞이합니다. 올해 제60회를 맞이한 인천 시민의 날, 많은 시민들이 함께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. 네, 자세한 소식은 이성민 기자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
<laughs> 네, 진양철이다. <laughs>
아, 우리 저 회장님이 나오셨네요. 예, 저 벌써 인천 시민의 날이 60회를 맞았습니다.
와, 내 모를 것 같나? 인천 시민의 날은 1965년 최초로 지정됐지. 원래 6월 1일이었다가 인천시가 직할시로 승격된 7월 1일로 변경이 됐었다. 윤형빈, 근데 왜 지금은 10월 15일인 줄 알아?
글쎄요, 왜 그런가요?
이 조선 태종 때 인주를 인천으로 부르게 된 날이 10월 15일이다 안카나. 그것도 모르나. 이거. 그럼 올해 시민의 날에는 뭘 하는지도 모르겠네. 10월 1일부터 15일까지 시민행복주간을 운영한다 이 말이다.
오.
마마마 기념식도 하고 시민문화예술제, 인천음식축제까지 하고 그야말로 시민 대축제다, 대축제. 내 손주 도주이 같이 보러 가자. <laughs>
아, 네. 역시 회장님이라서 그런지 인천 시민의 날에 대해서도 아주 잘 알고 계시는데요. 자, 올해 시민의 날, 시민행복주간에도 많은 시민분들이 함께 기념하고 즐기는 축제가 되도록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음 소식입니다. 풍광이 아름다워서 많은 관광객들이 찾고 있는 곳이죠. 인천시 옹진군 영흥도의 해안길 조성 사업이 완료돼서 큰 관심을 받고 있다는 소식입니다. 네, 관련된 소식 이정재 기자와 이야기 나누겠습니다. 어서 오세요.
이정재입니다. 영흥도에 조성된 해안길이 총 2개지요. 여기 하나는 영흥도 장경리 해수욕장에서 농어바위까지, 또 하나는 실미포 해수욕장에서 해안길이 조성됐다는 거 아닙니까?
해안길이 생기면서 영흥도를 찾는 방문객들의 만족도도 더 높아졌다는 거 아닙니까?
맞습니다. 이 돌출암이나 만조시에 접근이 어려웠던 해안가 1580여 미터 구간을 탐방로로 만들었다는 거 아닙니까? 육상 데크도 조성하고 또 야간 조명도 설치해서 어두운 밤에도 안전하게 산책이 가능하지요. 또 포토존도 있단 말입니다. 방문객 만족도 조사도 실시했는데 만족도가 좋았다고 합니다.
방문객들도 인정한 영흥도 해안길입니다. 해안길을 걸으면서 탁 트인 바다 풍경을 즐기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. 가족이나 연인과 함께 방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인천의 꿈이 대한민국의 미래를 만듭니다. 행복도시 인천 소식 정각로그인. 다음 시간 알차고 행복한 소식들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